안녕하세요. 도당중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부터는 줄넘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줄넘기 1차시, 줄넘기의 이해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줄넘기의 이해, 줄넘기의 장점은 쉽고 간단하지만 운동량이 많습니다. 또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줄넘기 외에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줄넘기의 장점을 들 수 있습니다. 다음 줄넘기는 줄이 너무 굵으면 무거워서 하기가 힘듭니다. 자신의 신체에 맞는 줄넘기를 선택하며 직경이 4에서 5mm PVC나 비닐 재질의 통줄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옆에 있는 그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줄넘기의 길이는 한 발로 줄을 중간을 밟았을 때 줄넘기 손잡이가 명치 정도 높이가 좋으며 숙련될수록 줄의 길이는 점차 알맞게 줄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줄넘기의 복장은 계절에 맞는 옷이 좋으며 줄넘기 시 땀이 많이 날 수 있으므로 여벌의 옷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착지 시 충격을 완화시킬 수 있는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선택합니다. 줄넘기의 장소는 특별한 장소는 필요 없습니다. 줄넘기 하는 장소는 따로 없으나 충격이 심한 시멘트 바닥보다는 운동장 바닥, 체육관이나 줄넘기용 매트를 권장합니다. 줄넘기의 자세는 몸을 약간 앞으로 기울이고 손잡이는 끝부분을 잡고 손잡이는 허리 쪽에 엄지손가락으로 약간 누르듯이 잡아서 줄을 돌려줍니다. 뛸 때는 양발은 모아서 가볍게 점프하며 점프할 때 발과 무릎의 충격을 줄이기 위해 뒤꿈치를 들고 무릎의 탄력을 이용해 점프와 착지를 해야 합니다. 줄넘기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높이 뛰는 것보다 줄의 속도를 조절해 횟수나 동작을 조정하며 어깨가 아닌 손목으로 돌리며 지상에서 3에서 5cm 정도만 점프합니다. 다음은 줄넘기 동작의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동작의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줄넘기 자세의 상체 좋은 예입니다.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이고 손목만 가볍게 돌립니다.
손동작은 팔은 옆구리에 붙이고 손목의 회전을 이용해서 줄을 돌려주기 바랍니다.
다음은 발동작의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양발 모아뛰기 나쁜 예시입니다. 발꿈치가 이렇게 바닥에 닿으면 안 되고요. 반드시 발꿈치가 들어서 앞꿈치로만 가볍게 뛰는 것이 바로 줄넘기의 좋은 예시입니다.
지금 사진에 동영상에 보이듯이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면 무릎의 충격과 발목의 충격이 심합니다. 그래서 뒤꿈치를 들고 앞꿈치를 이용해서 가볍게 뛰면 됩니다. 다음은 우리가 평가하는 단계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양발 모아뛰기입니다. 2학년 평가 기준은 1회전 1도약 50회 실시합니다. 줄을 넘는 횟수는 50회입니다. 3학년 평가 기준은 1회전 1도약 50회 실시합니다. 줄을 넘는 횟수는 마찬가지로 50회입니다. 동영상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단계 50개 다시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다음은 줄넘기 평가 2단계입니다. 한발뛰기로 2학년 평가 기준은 오른발 1도약, 왼발 1도약 20회 실시합니다. 줄을 넘는 횟수는 40회입니다. 3학년 평가 기준은 오른발 1도약, 왼발 1도약 20회 실시하며 줄을 넘는 횟수는 40회입니다.
네. 자, 2단계 20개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발 바꿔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다음 줄넘기 평가 3단계입니다. 3단계는 번갈아 뛰기이며 2학년 평가 기준은 오른발 1도약, 왼발 1도약 25회, 줄을 넘는 횟수는 50회입니다. 3학년 평가 기준은 오른발 1도약, 왼발 1도약 30회, 줄을 넘는 횟수는 60회입니다.
3단계 번갈아 뛰기 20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다음은 줄넘기 평가 4단계 흔들어 뛰기입니다. 2학년 평가 기준은 오른발 앞뒤 왼발 앞뒤 20회, 줄을 넘는 횟수는 80회, 3학년 평가 기준은 오른발 앞뒤 왼발 앞뒤 20회, 줄을 넘는 횟수는 80회 동일합니다.
네, 4단계 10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둘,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자, 다음 줄넘기 평가 5단계 X자 뛰기입니다. 2학년 평가 기준은 1회전 양발 모아뛰기, 1회전 X자 뛰기 10회, 줄을 넘는 횟수는 20회입니다. 3학년 평가 기준은 1회전 양발 모아뛰기, 1회전 X자 뛰기 10회, 줄을 넘는 횟수는 20회입니다.
자, X자 뛰기 5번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처럼 박재영 선생님처럼 키가 큰 학생들은 상체를 수그리면서 넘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줄넘기 평가 6단계입니다. 6단계는 2단 뛰기로서 2학년 평가 기준은 남학생 7회, 여학생 5회, 3학년 평가 기준은 남학생 10회, 여학생 5회입니다.
2단 뛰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이스!
다음은 줄넘기 수행평가 평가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학년, 3학년 동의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연속해서 성공한 경우는 A 35점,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성공한 경우는 B 32점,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성공한 경우는 C 29점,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성공한 경우는 D 26점, 1단계부터 2단계까지 성공한 경우는 E 23점, 1단계부터 1단계만 성공한 경우는 F등급으로 20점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줄넘기 수행평가 실시 방법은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연속으로 실시하여야 되며 중간에 줄이 걸리게 되면 그 전 단계 점수를 부여합니다. 예를 들면 A란 학생이 1단계부터 연속으로 실시해서 4단계를 하다가 줄이 걸렸습니다. 그러면 3단계까지 점수인 26점이 부여되겠습니다. 그리고 줄넘기 수행평가도 7월 17일까지 자신이 집에서 열심히 연습한 다음에 동영상 촬영하여 구글 클래스에 올려주시면 그걸로 선생님들이 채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줄넘기 1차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